이게 사일러스 E를 잘 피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E를 맞으면은 딜교환 지는 거고 E를 피하면은 딜교환 이기는 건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E를 쟤가 못 맞췄을 때 딜교환을 좀 빡세게 해야지 이길만 해요. 음. 아, 사일러스 싫어요? 사일러스를 되게 상대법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E를 최대한 피해야 돼. E를. E를 피하기가 힘들죠, 생각보다. 그러니까 라인 여기다 유지. 이렇게 때려주고 스킬 썼으니까 때려주고 이렇게 때려주고 라인 유지 여기다. 그러면 쟤가 이제 까다롭겠죠? 스킬을 쓰고 민 거잖아 저거, 그죠? 그럼 스킬이 없으니까 이렇게 앞으로 나가야겠죠? 또 스킬 썼죠? 어, 또 스킬 썼으니까 앞으로 나가서 이 스킬이 없죠? 이 스킬이 없으면 무서울 게 없어. 조금, 조금 피하면 딜교환 이거거든. 이런 식으로. 저는, 저는 물약이 두 개, 하나, 하나 더 남았죠? 남았죠? 딜교환이 진 게 아닙니다. 제 식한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제 스킬을 빠졌을 때 항상 많이 때린, 때, 때린다는 느낌으로 해줘야 됩니다. 좀 느린 것 같은데? 음, 이거 한번 받아 먹고 양피지 사옵시다. 아. 잡아, 잡아. 이거 잡아야 돼. 좋습니다. 케인이 그냥 좀 너무 플래시도 없는데 무지성으로 하죠, 이거. 는 그냥 뒤에 당겨서 야, 그 요네, 그 야스오 그 라인처럼 이렐리아, 이레, 이렐리아나 야스오 라인처럼 당기는 게 좋아요, 최대한. 자, 이거는 낚시, 낚시합시다.
플래시는 빠질 것 같은데? 플래시 빠질 것 같아요. 죽지 않죠? 이건 자르반이 어, 있어가지고 스킬을 일부러 미니언한테 써가지고 큐더블유를 일단 미니언한테 써가지고 제가 들어오게끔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글을 좀 이용하는 게 중요해. 메이지는 전령이나 욕먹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가면서 라인 밀어놨으니까 이거 잡겠죠 이거는? 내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쳐야 되는데 이거. 아, 잡겠다. 이거는 라인을 밀어놨으니까, 먼저 밀었으니까, 아, 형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음, 리안들이 가자 이거. 아, 근데 저거 bottom, bottom인 것 같은데 저거. 아, 이거 밀어 그냥. 어, 좋은데? 괜찮다, 괜찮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아요. 이건 빠져주고 타골드만 딱 이기적으로 먹고 이러면 이득입니다. 이거 bottom에 사일러스 갔는데 지면 안 되거든요, 쟤네가. 살 사람은 살아야 되는데 이거 괜찮은데?
퍼렐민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아 다음 판 첫 판이니까 뭐 첫 판 버프. 어, 자, 가보겠습니다. 아, 상대 이제 음 상대 이제 사일러스 상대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사일러스 일단 어 이를 최대한 피하, 피한, 피하는 느낌으로 최대한 이를 피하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라인을 땡기면은 좀 마음 편하게 라인전 할 수 있어요. 사일러스가 이를 맞추면은 사일러스가 딜교환 이기는 거고, 피하면 내가, 내가 이기는 거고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맞으면 안 돼요 이거는. 그리고 이가 빠지면 이렇게 최대한 때려주는 느낌으로. 밀, 그냥 밀려도 괜찮아요. 밀려도 사일러스 상대로 밀리면은 제가 타워 안쪽까지는 못 오니까. 음.
이렇게 때려주면서 E가 빠지면 때, 최대한 때려주는 느낌으로 해야 됩니다. 얘가 아마도 Q를 쓸 때쯤에 E를 써서 앞으로 올지도 모릅니다. 그냥 이거는 Q 이렇게 써줘서 미리 앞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음. 들어오는 챔프는 E를 찍어주는 게 좋아요. 삼 렙 때. 리신을 조심합시다. 리신. 이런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밀어져 있으면은 둘 다 아, 갱압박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돼. 음. 벨베스 온다니까 플래시는 빠질 것 같아요. 천천히. bottom을 이겼고, 이거는 리신이 아래 내려갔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다시 앞으로 갑시다. 이건 더 압박을 하고 싶은데 리신이 오른쪽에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여기, 여기 있네요. 빠르게 한 번, 한 번 더 밀자. 저, 저 친구 비스킷이 하나 있습니다. <laughs> 살짝 비스킷 낚시 조심하고. 어, 리신 보이죠? 뭘 할 수가 없네요. 그죠? 집 갔다 옵시다. 딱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음. <coughs> 방궁을 썼다. 용을 치고 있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어, 왜 사일러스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거 좀 망했는데?
좋아요. 좋습니다. 천천히. 망했는데 이거. 천천히 럼블, 럼블 앞서서 갑시다. 럼블 앞서서. 오케이, 오케이. 음, 좋아요. 아, 안 좋은데 이거? 아, 좋나? 좋은데? 괜찮은데? 뭐야, 이겼다. 이거 미드 미시다. 이거는 그냥 미드 밀어요. 왜냐면 어차피 이기는데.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좋습니다. 이럴 때 그냥 미드 밀읍시다. 개인 내려가지 말고. 그룹은, 아, 그럼 그룹은 반갑습니다. 어. 음. 좋습니다. 어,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쉽게 피할 수 있죠. 이거 부영을, 아, 근데 이거 부영 갈게요. 그냥 돈 되는 대로 갑시다 일단은. 어. 애쉬님이 나이스. 약간 이렇게 감사합니다. 오케이, 쉴드 걸어주고 딱 타이밍. 아, 리안드리가 좋아, 좋을 것 같긴 한데 이 판은 이거 돈 되는 대로 한번 갑시다. 여기 밀 때 이거 리신 조심해야 돼요. 리신 혼자 와서 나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음, 리신 다 보였죠? 이러면은 좀 마음 편하게 밀 수 있겠다. 거의 일 대일은 안 죽는, 안 죽는다고 보면 돼요. 이제 빼면 그냥 난입으로 빠지면 되니까. 연운이랑 대천사? 요즘 연운이랑 대천사 가, 안 가도 이게 마나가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가끔 가야 되는 판도 있고. 어. 아, 힘내 찍찍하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거는 그냥 얘한테 맞춰서 텔포로 탈 생각 할게요. 그냥 얘한테 맞춰가지고 그냥 잡을 생각은 없고 그냥 얘한테 맞춰서 따라가는 느낌으로. 뒤에 크산테 있습니다. 그냥 라인 밀다가 그냥 그 크산테가 가면은 뭐 잡고. 괜찮아. 일단 사일러스, 사일러스. 오케이, 좋습니다. 음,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clears throat> 오케이, 이번 판 이겼다. 아, 전판에도 진짜 사일러스를 전판에 더 상대를 잘했는데, 아, 이번 판에는 조금 뭔가, 음, 많이 못 팬 것 같아서 아쉽다. 어.